하나부터 끝까지 뭐 부에만 치밀어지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. 저래 되면은 해병대 예비군들은 다 퇴소입니다. 입소를 거부합니다.
아,
일단 처음에 뭐 소위 달고 갈 때는 장군 진급을 <laughs> 바라보고 <laughs> 달았겠지만은 중간에 가다 보면 피라미드 구조에 다 살아남을 수는 어차피 없는 거예요. 피라미드 구조에서 일부 소수만 남는데 남지 못한 사람들한테는 제도적인 장치도 있을 것이고 자기 역량도 있는 것 같더라고. 처음에는 저도 좌절 많이 했어요. 야, 이거 군 생활 하려고 왔는데 여기서 수도되면은 뭐 먹고 살지? 어떻게 해야지? 뭐 이래 했는데 그런 제도들이 마련돼 있길래 거기에 편성이가 탔죠. 이제 시험 봐서. 군무원이라는 직업도 행정, 전산, 시설, 예비군 관리, 총포 뭐 이런 것들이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예비군 관리 쪽으로 택해가 간 거죠. 자격이 됐고 또 향토예비군 설치법, 그다음 병역법, 민방위 대비법, 중등록법 해가 법이 한 다섯 개 정도 된 것 같아요. <laughs> 다 잊어버렸더만은 고시 공부해요.
와우.
오 급 주는데. 그래서 군무원들도 보면은 다는 한, 한 방에 안 되잖아요. 구 급 군무원 시험, 그 다음에 칠 급 시험, 오 급 시험 여기까지 시험을 봐가죠. 음, 예비군 관리 업무를 하게 되면은 국방부나 각군 본부에 근무할 수도 있고 전국의 읍면동 사무소에 있는 예비군 중대가 있어요. 거기에 예비군 중대장, 그 예비군 지휘관으로 근무하는데 저는 예비군 지휘관으로 근무하는 계기가 됐죠. 그렇죠. 해병대 생활을 하다가 예비군들 보니까 하나부터 끝까지 뭐 부에만 치밀어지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. 근데 아니지, 지금은 이제 여기에 적응해야 되겠지 해서 빨리 적응한 거죠. 그 예비군들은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자기 직장에서 일하다가 이제 왔는데 잠시 왔는 훈련을 하는데 그걸 잘 통제해가지고 하루 여덟 시간 뭐야든 간에 잘 건강하게 보내는 게 저희도 저희들 임무였었고 그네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떻게 저러면?
어.
안 잠기면 어떡하죠?
저렇게 안 잠기면은 훈련한 부대에서 옷을 준비를 해.
음,
준비해 놓고 있다가 너무 커서 단추가 안 잠기다든지 허리가 안 맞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걸 보고 이제 씨에스복이라 그러는데 대여를 해서 그걸 교정을 시켜줘, 편안하게. <laughs> 저래 되면은 해병대 예비군들은 다 퇴소입니다. 입소를 거부합니다.
아,
예, 아주 그 철두철미하게 커버를 합니다. 입구에서 한번 걸러서 다 정비한 다음에 그렇게 입소를 시키거든. 누구는 저렇게 해도 괜찮고 나는 단정하게 했는데 하는 이의를 제기하는 예비군들이 있기 때문에 저런 사람들은 아예 처음부터 문 앞에서 통제를 해요.
아, 그렇구나.
복장이 규정된 폐용이 다 덜 됐거나 안 맞으면은 보냈는데, 대신에 아까 몸이 부러져서 안 맞는 경우는 안에 가서 씨에스에프를 교환할 수 있는데 그래도 되겠느냐, 자기 의사를 물어보고 예 그래도 바꿔 입겠습니다 하면 그때 보내주고.
아, 아, 그렇,
후배들한테 얘기한다면은 좌절하지 말고 자기 역량이나 자기 달란트, 자기 그 기질만큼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.
음.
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하고요. 그 다음에 자신감은 이 군간부 출신들이 더, 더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지탱, 해결해 나갈 수도 있다고 봐요.
아버님에게 해병대란?
해병대는 아무나 해병이 되면은 나는 결코 해병대를 택하지 않았을 것이다.
와우, 필승, 필승!
<laughs> 정말 그 문구가 저는 볼수록 멋있어요. 아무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해병대를 택하지 않았을 것이다. 여기에서 보면은 해병대 정신이 뭐 깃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해병대 정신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이거, 타와 내가 비교되기를 거부하는 정신. 독특해야 되고 우위에 서야 있어야 되고 승리해야 되고 이겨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그 베이스가 자기 관리, 체력 단련, 뭐 엄청난 훈련, 혹독한 정신무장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함께 하겠죠. 지금도 자랑스럽고 해병대 장병들이 지나가면은 뭐라도 하나 더 해주고 싶고 격려해주고 싶고 사랑합니다. 해병대. 해병대에 포항적으로 보고 뭐 오줌도 안 누겠다 하는 그런 <laughs> 예비역들도 있겠지만은 정말 해병대를 사랑하고 어, 모군을 사랑한다면은 뭐 꾹 눌러주세요. 뭐, 뭐라 하나 이거 <laughs> 좋아요.
구독 눌러.
어, 이거 많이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.